안녕하세요. 워치도슨트입니다. 오늘의 전시는 롤렉스라는 브랜드가 추구하는 본질 중 가장 순수한 한 가지를 담은 시계입니다. 화려한 골드도 다이아몬드 세팅도 없습니다. 광고 문구나 트렌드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도구로서의 시계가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시계, 바로 롤렉스 익스플로러입니다. 이름 그대로 탐험가를 위해 태어난 시계, 모험이라는 단어를 손목 위에 올려놓은 모델. 오늘은 그 탄생과 변화, 그리고 이 시계가 지금까지 사랑받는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익스플로러라는 이름은 그저 멋있게 붙인 단어가 아닙니다. 1930년대부터 40년대 롤렉스는 수많은 탐험가와 산악가, 극지방 원정대와 함께했습니다. 시계가 고장나면 생사가 갈리는 환경이었죠. 그 경험은 곧 기술의 시험장이었습니다. 혹한의 눈보라, 고산의 저기압, 습기와 충격 속에서도 오차 없이 작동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1953년 에베레스트를 향한 인간의 도전이 절정에 달했을 때 롤렉스는 그들의 손목에 올라타 있었습니다. 그 혹독한 실험실 같은 여정을 통해 한 가지 결론에 도달합니다. 화려할 필요 없다. 믿을 수 있는 단순함이 가장 강하다. 그 당시 탐험가들의 손목에 있던 시계가 롤렉스였기 때문에 이에 영감받아 이후 탄생한 이름, 바로 익스플로러, 탐험가였습니다. 익스플로러 1은 롤렉스의 시계 중 가장 군더더기가 없는 디자인입니다. 다이얼 위에는 단 세 가지 숫자 3, 6, 9, 그리고 검은 다이얼과 심플한 bar index. 여기에 화이트 야광이 얹혀 극한의 어둠 속에서도 또렷하게 읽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날짜창도 없습니다. 문득 왜 뺐을까 생각하게 되지만 답은 단순합니다. 필요 없는 건 넣지 않는다. 필요한 건 정확한 시간뿐이었으니까요. 2021년 이 모델은 36mm라는 오리지널 크기로 돌아왔습니다. Reference 124270. 그리고 2023년 좀 더 현대적인 손목을 위해 40mm 버전 Reference 224270이 등장합니다.
두 모델 모두 롤렉스의 최신 movement, 칼리버 3230을 탑재하고 70시간의 power reserve와 100m 방수, 그리고 Chromalight 발광으로 밤과 낮을 가리지 않는 시인성을 제공합니다. 단순함의 끝, 그것이 바로 익스플로러 1입니다. 1971년 롤렉스는 익스플로러에 새로운 기능을 하나 더 얹습니다. 이번 무대는 높은 산이 아니라 빛조차 없는 어둠 속 동굴과 극지방이었습니다. 낮과 밤을 구분할 수 없는 환경에서 사람들은 시간을 잃어버리곤 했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것이 바로 익스플로러 2입니다. 24시간 눈금을 새긴 steel 베젤, 그리고 오렌지색 24시간 핸드. 낮과 밤을 구분하고 필요하다면 두 개의 시간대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GMT 기능. 현재의 reference는 226570, 42mm의 steel 케이스, 70시간 power reserve를 가진 칼리버 3285, dual time 기능과 날짜, stop second까지. 화이트 다이얼과 블랙 다이얼, 두 가지 얼굴을 가진 익스플로러 2는 극지방과 동굴, 그리고 도시 속 여행자까지 탐험가의 시야를 한 단계 더 넓혀주는 시계입니다. 익스플로러의 진정한 힘은 화려함보다 기술력에 있습니다. 먼저 케이스. 단단한 Oystersteel 케이스는 한 덩어리의 금속을 깎아 만들어 강도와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소재로 일반 스테인레스 316 steel과 다른 904L 스테인레스 steel을 사용하여 부식과 스크래치에 특히 강합니다. 방수 성능은 100m, twin-lock crown이 두 겹으로 밀폐해 우천, 습기, 혹한 속에서도 안심할 수 있죠. movement는 롤렉스가 직접 제작한 칼리버 3230과 3285, 충격에 강한 Paraflex, 자성을 이겨내는 Parachrom hairspring, 그리고 70시간의 넉넉한 power reserve를 제공합니다. 어둠 속에서도 시간을 읽게 해주는 Chromalight 야광은 밝고 긴 시간 동안 빛나며 탐험가의 눈이 되어줍니다. 이 모든 기술이 결국 한 가지 목표를 위해 모였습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정확한 시간.
익스플로러를 손목에 올리는 순간 이 시계는 묻습니다. 당신은 어디로 가고 싶은가? 익스플로러는 명품 시계의 화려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다이아몬드 세팅도 없고 보는 사람의 시선을 강제로 끌지도 않죠. 하지만 대신 당신을 탐험가처럼 느끼게 해줍니다. 한 걸음 더 멀리, 조금 더 깊은 곳으로 나아가고 싶은 마음, 그 정신을 매일 손목에서 되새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계는 과시를 위한 시계가 아닙니다. 자신을 위한 시계죠. 자신만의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익스플로러는 늘 조용히 함께합니다. 익스플로러는 어떤 사람의 손목에 가장 잘 어울릴까요? 화려한 파티, 번쩍이는 무대, 그런 곳을 위한 시계는 아닙니다. 대신 이 시계는 조용히 묵묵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에게 맞습니다. 계기판처럼 단정한 다이얼, 눈길을 끄는 장식은 없지만 한눈에 믿음을 주는 디자인. 도심에서 하루를 보내다가도 산을 오르고 바람을 맞는 순간에도 같은 시계로 당신을 지켜줄 시계. 남들이 뭐라 하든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걸어가는 사람. 그 사람의 손목 위에 익스플로러는 가장 잘 어울립니다. 롤렉스라는 이름을 두고 사람마다 생각이 다르죠. 하지만 익스플로러만큼은 유행과 상관없이 평생 함께할 수 있는 도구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운이 좋게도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국내 정식 리테일에서 흔히 말하는 성골로 길게 기다린 만큼 손에 올렸을 때의 그 감각은 잊을 수가 없습니다. 케이스를 열고 처음 마주했을 때 화려하지 않은 그 단정함이 왜 이 시계가 특별한지 바로 느껴지더군요. 어디든 함께 가고 싶은 시계. 그날 이후로 제 손목 위에 조용하지만 든든한 동반자가 하나 생겼습니다. 익스플로러는 시계를 넘어 매일의 작은 도전과 모험을 상기시켜주는 존재입니다. 화려한 장식 없이 오직 본질과 신뢰만으로 완성된 진정한 툴워치. 그래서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은 매력이 느껴집니다. 어딘가 한 걸음 더 멀리 가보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이 시계는 그 길이 좋은 동반자가 되어줄 겁니다. 오늘의 전시 투어를 마칩니다. 워치도슨트와 함께 다음 시계 갤러리로 이동해 볼까요?